어, 오늘도 지수를 좀 먼저 보고 시작을 하겠습니다. 어, 어제 말씀드린 대로 종가 저가로 끝났는데 한 번 더 종가 저가로 끝났죠. 이러면 내일도 밑으로 갈 확률이 좀 높습니다. 음, 계속 정세 자체가 안정이 안 되기 때문에 음, 진짜 많이 뺐네요. 좀 위험하네요. 여기 옆에 지지받았던 곳들까지 다 깨버리는 모양이라, 이게 지지선을 깨버리면 요건 지지했던 구간은 다시 저항으로 돌아가거든요. 그럼 다시 돌파하는데 조금 힘이 드는데, 보통 요 자리에서는 그냥 다음날 세게 올려주는 게 제일 좋아요. 세게 올려줘야 되는데 지금 시황 자체가 좋지 않죠. 아, 코스닥을 먼저 보는 거는 이제 제가 코스닥을 위주로 매매를 하기 때문에 먼저 코스닥을 보는 거고요. 코스피는 어제 그나마 좀 낫다고 말씀을 드렸는데, 이게 그나마 좀 괜찮은 이유가 여기 보시면 아직 전저점을 깨지를 않았어요. 그리고 여기 보시면 전저점이 모여있죠. 여기는 조금 이제 강력하거든요. 좀 깨기가 힘든 곳이라, 그래서 어제는 코스피가 좀 더 낫다고 말씀을 드렸는데, 코스피도 지금 오늘 종가, 종가 저가로 마감을 해서 아, 좀 안 좋은 모양입니다. 지금 진짜 지금 같은 경우에는 현금을 들고 계시는 게 제일 좋아요. 현금 가지고 계시는 걸 추천을 드리고, 그러면 이제 간단하게 이제 리뷰를 좀 하고 이제 검색기를 만드는 거를 좀 알려드리려고 해요. 일단은 빠르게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이제 국일이랑 남성은 안 해드린다고 말씀을 드렸었죠. 그리고 요거는 뭐 알아서들 하시고, 이제 에이텍부터 볼게요. 에이텍 어제 좋다고 말씀을 드렸죠. 계속 이게 지수가 밀린데도 불구하고 어제도 마이너스 영 점 오이 퍼센트, 오늘은 높게 끝났네요. 뭐 일 차 목표는 전고점으로 잡으시면 되고요. 보통 이렇게 거래량이 살짝 붙었죠. 살짝 붙고 다음에 여기를 시작하면은 거래량 붙, 요만큼 붙이면서 강하게 말아 올리는 경우가 많거든요. 여기 보시면 그 전, 그 다음 저항 라인이 여기 때문에 여기 뚫게 되면은 뭐 알아서 분할 매도 하시면서 수익 보시면 됩니다. 뭐 어제 말씀드렸지만 이런 장세 같은 경우에는 그냥 짧게 먹고서는 수익 실현하는 게 좋다고 좀 말씀을 드렸었죠. 장이 별로 안 좋기 때문에 어, 요거는 뭐 요 정도 목표가로 잡으시면 되는데 찍어볼게요. 잘 안 찍히네 이거. 아무튼 뭐 요렇게 잘 안 찍힙니다. 뭐 요 정도만 보시면 되고 짧게 짧게 드시면서 나오세요. 뭐 이거는 뭐 추천 드렸었는데 잘 올라간 게 이게 지금 하나밖에 없어가지고, 다른 거는 지수가 밀리면서 종목이 밀렸죠. 어제 말씀드렸지만 지수가 밀릴 때 같이 밀리는 종목은 그냥 매매를 안 하시는 게 좋아요. 그때 어제 손절가도 좀 드렸지만 제가 말씀드렸죠. 한번 빠지면 그냥 계속 빠진다고. 계속 빠지거든요. 요런 거는 만약에 매매를 하시면 뭐 이 자리든지 뭐 다시 들어 올려가지고 여기 보시면 얘는 이십일선 위주로 움직이잖아요. 뭐 보통 이게 선이 이렇게 따라와요, 올라가면. 그러니까 요 정도 타점을 한 요 정도로 잡고 매매를 하시는 게 좋아요. 요거는 당분간은 쳐다보지 않으시는 게 좋고요. 뭐 중장기로 하시는 분들은 그냥 천천히 분할 매수 하시면서 떨어질 때마다 십 퍼센트씩 십 퍼센트씩 모아가시면 뭐 나중에는 뭐 큰 수익 가능하실 겁니다. 영화금속 보시면 똑같죠? 영화금속도 마지막 지지라인인데 여기 깨지면 여기 많은 곳 여기까지 내려와요. 여기서 이제 횡보를 한 이유는 여기에 이제 지지선을 만들어 준 거거든요. 지지대인데 지지대를 보시면 마당에 매물이 좀 많기 때문에 잘 안 깹니다. 여기는 보통은 찍고서는 돌려요. 천천히 보시면 돼요. 뭐 처음 설명드렸듯이 나쁜 종목들이 아니기 때문에 다 세력주입니다. 이거는 대창은 안 좋은, 오늘 진짜 좀 많이 안 좋아졌어요. 지금 육십일선 이탈을 하고 볼린저 밴드 하단도 이탈을 했죠. 뭐 이거는 일 차로는 여기까지 좀 빠질 거고, 많이 빠지면은 거의 본정, 상한가격이 본정가? 세력 손익분기점이라고 말씀을 드렸었죠. 거래량을 붙이면서 시작을 한 곳, 이 정도가 되겠네요. 여기, 여기 여기가 이제 세력의 손익분기점인데, 이 손익분기점에서 이제 <clears throat> 돈이 없다면 찍고서는 바로 돌리고서는 뭐 왔다 갔다 하다가 쭉 올리겠죠. 여기 똑같고 여기까지 내렸다가 왔다 갔다 하다 쭉 올리든가.
뭐 둘 중 하나를 하겠죠? 지금 보시면 주봉상으로도 좋진 않아요. 제가 아직 쌍바닥 교육은 안 해드렸는데 쌍바닥이 안 이루어, 안 이루어지고 지금 밑으로 흐르고 있잖아요. 주봉, 월봉도 되게 중요합니다. 주봉, 월봉에서 쌍바닥이 만들어지고 좀 이게 차트가 살아있는 모습이 같이 나오면 이 주식은 올라갈 확률이 되게 높거든요. 그래서 오늘 그 피씨디렉트 같은 경우에는 전 저가에서 아까 매수를 좀 하고 싶었어요. 어, 엄청 고민을 하다가 사진 않았는데 장이 안 좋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는 돌리는 경우도 많긴 하지만 그냥 저가라고 생각을 하고 매매를 했는데 여기까지 쭉 이렇게 내려가는 경우가 있거든요. 그래서 매매를 하지 않았고 요거는 그냥 좀 지켜보고 있는 종목입니다. 주봉, 월봉 다 살아있는데 주봉으로 보시면 음, 양양, 음양, 음 나왔죠? 다음에는 다음 주에는 양이 나올 패턴이라 요거 일단 좀 지켜보고 있는 종목이고요. 원래는 이렇게 고점에서는 잘 안 내리는데 안 좋은 장세에는 가는 종목만 가요. 수급이 이제 가는 종목으로 쏠리고 사람들이 매매를 좀 그쪽으로 많이 하기 때문에 그래서 다른 쪽에 투매가 많이 나오고 빨간색이 나오는 종목, 좀 많은 빨간색이 나오는 종목들의 수급이 몰리는 경향이 있습니다. 그리고 에어부산을 보시면 뭐 어제 말씀드린 대로예요. 이거는 이렇게 육십 일 계속 왔다 갔다 하겠죠. 좀 멀었어요. 아직 공간이 많이 남았습니다. 천천히 보세요. 여기서 바로 갈 자리가 아니면은 제 타점은 다음 육십일 선이라고 한번 말씀을 드렸죠. 매일매일 차트를 보시, 보시면서 좀 공부를 하셔야 돼요. 뭐 어떤 종목을 매매하시던 간에 그 종목이 어떤지를 좀 공부를 하시는 게 좀 많이 유리하실 겁니다. 그리고 파세코 같은 경우에는 오늘 아까 말아 여기 오일선 타고 올리는 줄 알았더니 좀 내려왔네요. 장을 좀 못 이기는 모습이 좀 보여지고요. 지금 흑산병이기 때문에 내일 좀 하락할 확률이 높죠. 오일선 타고 고점에서 흑산병은 또 요 자리로 보시면 될까요? 여기 일단 요 정도까지 내려올 자리가 있는데 지금 오일선 위에서 끝났다면 조금 상승을 기대해 볼 수가 있었는데 글쎄요, 좀 많이 좀 올라있는 종목이기도 하고 그래도 뭐 정상적인 종목은 아닌 놈이라 지 맘이죠 뭐. 개인적으로, 개인적인 의견으로는 여기에서 다음에 돌리는 모습이 나왔을 때 음, 사는 게 좋을 것 같고, 뭐 장세가 좀 안정이 된다면 이런 종목을 하시는 것보다 그냥 뭐 이런 것처럼 밑바닥에 있는 종목을 하시는 게 나중에 올라갈 확률도 높고 더 좋죠. 그리고 오늘은 이제 뭐 간단히 세력을 포착할 수 있는 검색기를 만드는 걸 좀 알려드린다고 얘기를 했었는데 엄청 간단합니다. 간단한데 일단은 키움 여기 왼쪽 상단에 보시면 공일오공이라고 치면 조건, 검-, 조건 검색이 떠요. 저도 이거 만드는 거를 되게 많이 연습을 하는데 조건식이 몇 개를 만들어 놨어요, 저도. 근데 이게 <clears throat> 기본적으로 이렇게 알고 계셔야 뭐 이런 거 검색기를 만들었을 때 이제 어떻게 응용을 할지 판단을 좀 할 수가 있거든요. 뭐 검색기는 그냥 검색기인 거지 이게 뭐 다음날 무조건 상한가 간다 뭐 그런 게 아니거든요. 일단 간단하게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뭐 여기는 검색식 두 개만 넣으면 되고요. 여기에 신고거래량, 제가 계속 말씀을 드리죠. 거래량이 제일 중요하다고. 그래서 일주기로 하시고요. 한 달에 평균이 이십이 일이잖아요. 이십이 일 평균을 추가로 하시고, 그럼 이제 한 달 내에 최고 거래량이 터진 거를 말하는 거고요. 그리고 이제 다음에는 주가 등락률. 거래량이 좋고 뭐 마이너스가 나면 안 되잖아요. 전일 종가 대비 일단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게 항상 종가에 끝, 잘 끝났으면 요 위에 시작한다라고 마-, 시작해야 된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는데, 주가 등락률을 보시, 여기 클릭을 해보시면 뭐 이게 전일이에요. 한봉전이면 어제죠. 어제 종가 대비 뭐 일 퍼센트는 이상은 올라가겠죠? 일 퍼센트, 뭐 영 점 오 퍼센트, 영 점 오, 뭐 영 점 일, 맘대로 하세요. 영 점 일일, 영 점 영일, 영 점 영일이면 뭐 영 퍼센트네요. 그러면 영 점 오 퍼센트 이상 하겠습니다. 뭐 요거는 편하실 대로 하시면 돼요.
그리고 검색을 눌러보시면 뜨죠? 신기하죠? <clears throat> 그래서 처음에 이제 뭐 엄청 공부를 할, 할 때는 뭐 이것저것 찾아보고 다 만들어 봤는데, 한 달 내 거래량이 신고 거래량이면서 이게 전일 종가 대비 등락률이 뭐 영 점 오 퍼센트 이상의 종목입니다. 그럼 여기 보시면 등락률은 다 빨간색이겠죠? 근데 이렇다고 다 이렇게 한다고 해서 다 좋은 종목이 아니에요. 여기 보시면은 아래쪽인데 밑꼬리 엄청 달면서 지금 추세가 완전 다 깨져 있잖아요. 이런 거는 뭐 나, 아까도 뭐 다른 종목들을 말씀을 예로 드렸었는데 뭐 올라와서 안착할 때까지는 매매를 안 하시는 게 좋아요. 화천기계 보시면 와, 화천기계 일주일 전에 샀던 종목인데, 네, 이건 테마주라 정치 관련 테마주죠. 좀 위험성이 큽니다. 뭐 이런 장세에는 정치 관련 테마주가 많이 가죠. 보시면 요것도 추세가 아예 밑으로 꺾여 있는데 추세가 하방이잖아요. 하방인데 그냥 상한가, 상한가인가요? 십육 퍼센트네요. 십육 퍼센트 올라갔죠. 옛날에 박근혜 대장주였던 것 같은데 지금 왜 올랐는지 전 잘 모르겠습니다. 근데 이런 하방에서 상한가를 친다고 해서, 그러니까 얘는 이 자체로 그냥 이제 손익분기점을 만든 거예요. 손익분기점을 만들었죠. 여기를 시작을 하면서 손익분기점을 만들었고, 그냥 이제 방향을 오른쪽으로 좀 돌려보겠다, 뭐 그런 얘기를 하고 있는 걸로 보여집니다. 여기 보시면은 거래량을 붙이면서 윗꼬리를 크게 단 게 있잖아요. 그러면 윗꼬리 쪽에 한번 선을 그어 볼까요? 보시면 여기 보시면 저항선이 있죠. <clears throat> 저항선이기 때문에 이 물량들을 먹으려고 거래량을 계속 터뜨리고 있는 거예요. 얘는 아직 멀었습니다. 그리고 이 종목을 보시면 쭉 내려가고 있잖아요. 이런 종목들은 옆에가 다 저항선이기 때문에 매매를 해도 뭐 한 번에 미친듯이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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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라가진 않고요. 가서 여기 물량 먹고 여기 물량 테스트하고 매집봉 띄우고 먹고 매집봉 띄우고 먹고 이런 식으로 천천히 올라갑니다. 저는 이런 종목은 잘 하진 않아요. 뭐 이런 건 많이 올랐다고 해서 좀 부럽지도 않고, 올라가는 종목들은 워낙 많기 때문에 보시면 지금 차트가 살아있는 종목이 많이 없죠. 엘지테크 나쁘지 않네요. <clears throat> 가장 큰 매물대를 먹고서는 한번 가격을 올렸기 때문에 뭐 그래서 저는 딱히 추천을 드리고 싶진 않습니다. 뭐 이렇게 보시면 되게 많이 뜨죠. 근데 거래량도 밑에 좀 잘 보시고 굉장히 중요하거든요. 음, 이엠티. 네, 거래량을 잘 보시고 일단 이거는 나중에 <clears throat> 좀 매매법들을 좀 익히시고 이제 자기가 어느 정도 좀 주식을 한다라고 생각이 드실 때 사용을 하시면 좋은 검색기로 생각이 됩니다. 뭐 장이 안 좋으니까 서른세 개밖에 안 뜨네요. 많이 뜰 때는 엄청 많이 떠요. 에이텍티엔. 음, 뭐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많은 도움 되셨길 바라고요. 뭐 검색기 이용해서 뭐 더 추가 이것저것 하셔도 돼요. 저도 계속 추가하면서 테스트를 하고 있거든요. 뭐 이평선이 정배열, 정배열되는 거를 만드는다든지 아니면 주가가 이제 골든 크로스가 된다든지, 보통 이게 골든 크로스가 되면 주가는 골든 크로스 때 좀 많이 올라가거든요. 뭐 그렇게 된다든지 아니면은 <clears throat> 쌍봉을 만들고 돌리는 모양을 검색식에 넣는다든지 뭐 이것저것 찾아서 공부를 하시면 엄청 좋은 조건식이 나올 수 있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. 뭐 오늘은 간단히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